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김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파주시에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파주시 조리읍이고요. 총 열세 개 동 사 층 건물의 백 세대, 주차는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합니다. 각 호실마다 지정 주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하기 굉장히 편리한 현장이고요. 구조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영상은 주방과 거실이 굉장히 특화형으로 잘 나온 구조인데요. 거실 길이가 양쪽으로 사 미터 오십 가까이 나오는 정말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 대면형으로 잘 빠졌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고요. 실내 평수도 스물여덟 평 나오기 때문에 사 인 가족 구성원 충분히 거주할 수 있고요. 자, 오늘의 현장에서 서울 문산고속도로가 삼 분이면 진입하기 때문에 서울 진출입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오늘의 현장 백 세대 중에 이제 잔여 세대 몇 개 안 남았는데 그 중에서도 딱 두 세대만 특가 세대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존 분양 가격에서 거의 일억 정도 할인해서 이억 원 중반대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넓은 빌라 분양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집장만TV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늘의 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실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허리선반 엘이디 조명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자, 전실 공간 정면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일괄 소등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에 메인 욕실 배치되어 있고요. 우측에 중간방과 작은 방, 그리고 왼쪽 안쪽으로 주방, 거실, 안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 구조가 약간 독특한데요. 주방과 거실 특화형으로 나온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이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 거실 주방이 이렇게 이어져 있는 대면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무래도 단지가 굉장히 여러 개 동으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주방 거실 특화형 구조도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거실 특화형 구조고요. 일반적인 쓰리빌 구조도 있으니까 한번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거실부터 한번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거실이 정말 웅장할 정도로 넓게 잘 되어 있는데요.
자, 현재 티비가 디피되어 있는 곳과 우측에 소파가 설치되어 있는 곳까지의 폭 사이즈는 사천팔백오십오나 나옵니다. 거의 이 정도면 팔십오 인치 대형 티비 정도 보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현재 바닥은 강화 마루로 시공되어 있고 약간 원목 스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아트홀 쪽 굉장히 넓게 대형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자, 우측에 거실 창문과 왼쪽까지의 길이가 사천칠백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소파를 창문 쪽 뒤편으로 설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거의 정사각형이 나오는 거실 크기고요. 이쪽 왼쪽에 채광창도 추가로 들어있기 때문에 채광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창도 굉장히 와이드하게 통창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상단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단차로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면 간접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한번 소개해 드려 봤고요. 굉장히 넓게 잘 빠진 거실 공간이었고, 자, 거실 끝선에서 주방을 바라봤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오는 굉장히 멋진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쪽 중앙등도 굉장히 멋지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어서 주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디귿자 형태로 잘 이루어져 있고요. 우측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에는 냉장고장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는데 안방으로 가는 쪽에 이렇게 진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왼쪽으로는 비스코프 키친핏 쓰리도어가 무상 옵션으로 이렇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 왼쪽으로 가보시면 전자레인지랑 밥솥이 들어갈 수 있는 키 큰 수납 공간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주방 싱크대 쪽 한번 볼게요. 자, 주방 싱크대 공간입니다. 굉장히 싱크대 공간 넓어요. 자, 우측으로 보시면 삼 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정중앙에는 사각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쪽 환기창도 넉넉히 잘 들어가 있고요. 왼쪽으로 돌아보시면 자, 거실을 마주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자, 이쪽 공간을 조리대로 하시면 굉장히 좋은 공간 나올 것 같고요. 또 왼쪽으로 돌아보시면 자, 여기는 식탁 공간입니다. 사 인까지 충분히 식사할 수 있는 식탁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이 완벽하게 배치되어 있는 주방 거실 특화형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전실로 가서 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맨 왼쪽에 있는 자, 일 번 방입니다. 자, 방 크기는 삼천백칠십오에 이천구백삼십오, 꽤 넓은 크기의 중간방 사이즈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옆쪽에 있는 이 번 방 한번 볼게요.
자, 이번 방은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양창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방 크기가 어마어마해요. 자, 방 크기는 삼천구백팔십에 삼천백육십오 나오는 굉장히 넓은 방이고요. 거의 안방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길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열세 자 정도 이상 나오는 중안방 크기고요. 상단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전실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메인 욕실 유리 파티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정면에는 슬라이딩 거울장, 젠다이 세면대 변기, 자, 그리고 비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두 개와 욕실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발코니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전실 앞쪽에 나와 있습니다. 세탁실 겸 다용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폭이 넓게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고 보일러 밑에 쪽에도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 세탁기 밀어 두시면 분리수거함은 우측으로 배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까 뭐 자전거라든지 유모차 그리고 골프백 같은 거 이쪽으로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자, 메인 공용 공간에 있다. 이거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안방을 한번 가볼게요. 자, 마지막 안방 공간입니다. 자, 안방 쪽에는 별도의 조그마한 야외 발코니가 있어요. 자, 안방 크기는 삼천육백오에 삼천오백육십 정사각형. 안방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쪽 앞으로 나오시면 조그만한 발코니 공간인데요. 현재 데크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따로 수전이나 전기 같은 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쪽에 티테이블을 두시던지 아니면 화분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앞에가 이렇게 개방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방 안쪽에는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파우더룸 우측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좀 부족하시면 왼쪽에도 있기 때문에 파우더룸 굉장히 넉넉하게 두 칸이나 되어 있고요. 그 왼쪽으로 돌아보시면 부부 욕실입니다. 자, 거울 수건 수납장 되어 있고요. 밑에 쪽에는 세면대 변기, 자, 이렇게 부부 욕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파주시 조리읍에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는 약 한 스물여덟 평 나오는 꽤 넓은 크기의 쓰리룸 빌라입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게 특화형으로 잘 나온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열세 개동 백 세대 대단지답게 구조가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한번 나와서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 현재 기존 분양 가격에서 거의 일억 정도 파격 할인 분양 중이고요. 분양 대물세대 딱 두 세대 남아 있습니다. 거의 이억 원 중반이 안 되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넓은 쓰리룸 빌라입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 내집장만티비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내집장만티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